네, 택배박사 윤성과 함께하는 물류야 놀자. 아, 정말 오래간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일 년, 일 년은 좀 안 됐고 진짜 되게 오랜만에 어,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이게 역시나 어, 다시 재개를 하면 뭐 처음에 구독, 뭐야, 이 실시간 참여자들이 많지는 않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는데, 음, 그래도 우리 호석이가, 네, 서호석님이 제일 먼저 오셨고, 우리 사랑합니다 바락 일 호님, 네, 그리고 벼락이는 왜 들어왔니? <laughs> 네, 우리, 어, 윤하사 십팔 호님, 초장투님 반갑습니다. 그리고 우리 섬나라 다둥이, 아, 우리 예쁜 동생, 아, 그리고 티퍼니님 들어오셨고, 네. 자, 우선은, 어, 방송에 앞서서 아무튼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그 늘 건강하시고, 그리고 그 뭐야, 우리는 뭐 무엇보다도 사실상 그 사고 안 나는 게 제일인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정, 절대 안전운전, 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한 분씩 들어오고 계시는데, 어, 초장투님 아까 인사드리고 너무너무 기다렸달, 기다렸달치 <laughs> 쭈니 아버지 나행복님, 뭐 이건 <laughs> 우리 윤성 바라기 이 가수 윤성 우리 팬클럽 분들도 들어오셔가지고, 네, 아무튼 반갑습니다. 그리고 어, 좀 감회가 좀 새로운 것 같아요. 제가 진짜 되게 뭐 사실 노심초사를 했었는데 정말 방송 이 박사가 빨리 마무리돼야 어, 진짜로 떳떳하게 어, 택배 박사 윤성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서 여러분들하고 인사를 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다행히 어, 이십사 년이 되기 전에 박사를 무사히 끝내서 정말 잘 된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여러분들의 덕분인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들 덕에 함께 해주셔가지고 어, 택배 박사라는 그 꿈을 버리지 않고 계속 달려왔었던 게 어, 좋은 결과를 마-, 만들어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다시 한번 어, 이 자리를 빌어서 어, 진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요 말하고 있는데 우리 쭈니 아버지님 그리고 어, 라지웅님 들어오셨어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뭐 올해 오늘은 사실은 대학도 들어가면 오리엔테이션이라는 걸 하잖아요. 그리고 방송도 이제 보통 뭐 파일럿 방송이라 그래가지고 신, 진짜 방송이 시작되기 전에 어, 일명 간보기, 예. 야, 이게 될까라고 생각하는 <laughs> 간보기로 어, 오늘 방송은 이제 인사 위주로 하고, 이제 정식으로 이제 방송을 하는 건 다음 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생각은 물류야 놀자를 일주일에 두 번 정도를 편성을 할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일주일에 한 번은 그냥 커리큘럼 방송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이라든지 어, 여러분들이 좀 알아야 되는 그런 부분들을 할 거고, 그리고 한 번은 어, 이제 에피소드라든지 여러분들의 이제 제보, 제안을 받아서 방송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좀 많이 참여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오늘 방송이 끝나면 제가 물류야 놀자라는 그, 그 뭐죠? 카카오톡 어, 오픈 채토, 채팅을 다시 만들 거예요. 제, 지난번에 제가 어, 보다 보다 너무 화가 나고 짜증이 나가지고 사실 오픈 채팅방을 폭발을 시켜버렸는데, 어, 이제는 제가 다시 집중 관리를 할 거고, 어, 이제 조금 여러분들이 진짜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근데 이제 기도, 그, 어, 기존에는 처음 사실 만들었었던 오픈 채팅방은 정보 공유라든지 뭘 조금 더 알고 싶어가지고 배우려고 하는 분들을 위주로 어, 좀 궁금증을 좀 해소시켜주자라는 생각에 만든 채팅방이었는데, 그게 조금 변질이 돼서 어, 누구를 자꾸 어, 속된 말로 씹고 누구를 험담하고 욕을 하고 이러한 방으로 좀 변질이 돼서 음, 그 방을 없애버렸고, 이제 오늘 방송이 끝나면 제가 어, 오픈 채팅방을 다시 개설을 해서 좀 많은 분들이 어, 택배, 제가 저는 이제 어쨌든 박사 학위가 뭐 택배 박사는 제 그냥 닉네임인 거고 호칭인 거고, 어, 물류학 박사가 정상적인 거기 때문에 정식으로 물류학 박사를 받은 거라서 좀 다방면의 이야기들을 가지고서 여러분들하고 좀 이렇게 좀 믹스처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택배, 우리가 저희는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 대부분들은 택배 종사자들 아니면 이제 뭐 화주사들 요런 식인데, 과연 어떻게 좀 변화를 좀 시켜가지고 여러분들도 그리고 여러분들의 후배들, 여러분들의 동료들이 좀 어떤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방향성을 좀 만드는 게 좋을까라는 거를 같이 고민하고, 또 제가 알고 있는 어, 지식 범위 내에서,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또 저도 여러분들을 통해서 많이 배우기 때문에 각 지역 지역별로의 어떠한 이슈들, 그리고 여러분들의 고민거리들 이런 거를 가지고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거기서 해법을 저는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해법을 드리고, 또 더 좋은 방안이 있으면 여러분들의 또 이야기를 가지고 그분들한테 어, 새로운 음, 돌파구를 좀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방송으로 좀 거듭나려 합니다. 그래서 뭐, 음, 아, 옵톡 정지라서 너는 섬나라 다둥이는 아, 일주일부터. 그리고 섬나라 다둥이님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사실 방송 언제요? 왜, 어, 왜 도대체 방송을 안 하고 그렇게 버티고 있는 거예요? 라고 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방송을 하면서 사실 예전에는 욕도 되게 많이 했잖아요. 근데 이제 그걸 <laughs> 주변 분들이 보고서 아니 무슨 저 타이틀을 그렇게 해놓고서 욕, 무슨 욕 방송이지 그게 저거냐라고 했는데, 이제는 뭐 사실 어, 그런 욕을 함부로 하지는 않을 거고 말을 또 이렇게 함부로 할 수는 없을 거예요. 대신에 음, 막 뭐 박사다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되게 무게 잡고 이런 건 저랑 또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어, 다가설 수 있고 저도 여러분들하고 좀 편한 이야기들을 할 수 있는 좀 가벼운 박사 정도, 네, 그런 사람으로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좀 나눌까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지금 현장이 대한민국 지금 택배 산업이 어, 코비드 코로나가 잠식되고서 이십이 년 말 이후에 사실 지금 전체적으로 경제시장부터 정, 어, 세계시장이 지금 다 안 좋죠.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택배를 하고 있, 하고 계시는 여러분들, 그리고 택배업의 뭐 한 구십 퍼센트 이상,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진짜 택배업에 전념하고 계시는 분들이 지금 되게 답답한 상황일 거고, 역시나 그 전문적으로 그것만 공부하고 있는 저 또한도 야, 택배 산업에 대해서 미래가 진짜 이렇게 없을까라는 생각에 오늘 사실 열여섯 개의 커리큘럼을 짜기는 했어요. 짜긴 해봤는데 커리큘럼을 짜면서도 야, 이거 진짜 문제겠구나. <laughs> 이거, 이거 내가 말 잘못했다가 진짜 이거, 어, 박사 학위를 다시 반납을 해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무튼 그러한 부분도 앞으로 여러분들하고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풀어가면서 좋은 해법, 그리고 아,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더 제안을 하면 이런 식으로 또 정책 제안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가지고서 음, 여러분들의 이야기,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좀 더, 어, 올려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어, 동시시청자 수가, 어, 윤성 라이브보다는 많네요. <laughs> 네, 제가 노래하는 때보다는 동시시청자 수가 더 많은데 이거 문제가 있는데, 네, 아무튼 여러분들 관심 갖고 진짜 일 년 동안 기다려주시고 이렇게 다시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진짜 여러분들한테, 어, 진짜 엑기스 있는, 진짜 여러분들의 건강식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방송을 준비하고, 음, 그리고 뭐 작년처럼 올 초, 어, 뭐, 그 작년처럼이죠. 작년처럼 갑자기, 음, 갑자기 뭐 방송을 중단한다든지 이런 거는 이제 없지 않을까. 예. 물론 스케줄에 의해, 의해서 방송을 못 할 수는 있죠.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근데 그거 아닌 이상은 될 수 있으면 이제, 어, 여러분들하고 제가 보니까 물류야놀자 방송을 삼 년을 했더라고요. 그걸 이제, 어, 앞으로 택배 산업이 없어질 동안, 없어질 때까지는 여러분들하고, 어, 소통의 창, 이게 어떻게 보면 소통의 창이잖아요. 이분, 저 사람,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소통의 창을 좀 가지고서, 음, 이야기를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희님 오셨고, 이태용님, 태용 안녕? <laughs> 네. 참 오늘의 인사는 그냥 간단하게, 어, 그냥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는 부분, 그리고 이제 앞으로 방송을 어떤 식으로 하겠다라는 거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지금 예상, 예정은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를 하려고 하고요. 방송 시간은 오래 하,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뭐 방송을 해봐야 뭐 한 하루에 한 삼십 분 정도 여러분들도 좀 지겨워하실 것 같고, 진짜 이슈가 있을 땐 어, 어, 주저리주저리 떠들겠지만, 어, 정말 엑기스만 가지고서, 어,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방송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리고, 음, 그리고 한 번은 어, 커리큘럼 방송을 하고 강의 방송 위주로 해서 하고, 이제 한 번은 여러분들의 에피소드라든지 제보, 아, 어느 택배에 어느 대리점, 어느 에스엠이, 어, 어느, 어느 지역에 홍길동이 아무, 김아무개가 있다, 음, 이런 식으로 해요라고 하는 그런 제보들을 가지고서 여러분들하고, 어, 편안하게 씹을 수 있는 <laughs> 네, 그런, 그러한 방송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어? 그걸 네가 왜 정해? 그거를 삼십 분을 하든 오십 분을 하든 그건 내 마음인 거지. <laughs> 네, 아무튼 알겠습니다. 그러면 아니, 이거 뭐 말하다 보면 삼십 분이 될 수도 있고 사십 분이 될 수도 오십 분이 될 수도 있고 뭐 한 시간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옛날에 뭐 진짜 제가 뭐 삼십 분 방송하겠다고 하고서 막 두 시간 동안 한 적도 있고 하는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음, 어떠한 저에게 이슈를 주느냐, 얼만큼 많은 제보를 주느냐에 따라서 음, 방송을 더 알차고 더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무튼 진짜 오랫동안 기다려 주셨고, 어, 저도 물야놀자로 빨리 돌아가야지 돌아가야지라고 했는데 <laughs> 죽을래 너? 제가 이제 욕을 안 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저렇게 섬나라 다둥이 마냥, 네, 저렇게 사람 건들면 욕밖에 안 나가요. 네, 그러니까 네. <laughs> 오십 분 수업 십 분 휴식을 하자. 음, 자, 얼마나 많은 제보를 주시고, 네, 얼마나 많은, 어, 애정을 갖고 제 방송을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냐에 따라서 진짜로 이젠 그렇게, 어, 더 재밌고 알찬 방송으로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서호석 군이, 어, 십이월 구일 날, 아, 드디어 가장이 됐어요. 결혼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방송을 계기로 축하드리고, 어, 좀 이제 사람, <laughs> 어, 음, 아무튼 지금도 워낙 잘 살고 있고 너무 열심히 사는 친구지만, 아무튼 진짜 행복한 가정 꾸며서 진짜 그렇게 좋은 알콩달콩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제가 아킬레스건이 끊어졌잖아요. 그래가지고 사실 호석이 결혼식을 못 갔는데, 아무튼, 음, 다음번에 네가 올라온다고 했으니까 서호석 씨는 나중에 파주에서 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부주구 축의금은 나름 했으니까, 어, 그 이해 용서해 줄 거라고 믿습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 그 진짜 오늘은 뭐 그냥 간단한 인사 정도만 하는 그런 시간이었으니까요. 음, 좀 아쉽더라도 이번 주 방송 예정은 금요일입니다. 금요일날 어 이제 물론 여러분들이 구독과 알람 설정, 알림 설정을 해놔야 제가 방송을 언제 한다라는 게 뜰 테니까 미리 알람, 알림 설정 해놓으시고요. 음, 저는 이제 어, 지금 방송 예정을 지금 화요일, 금요일 날로 갖고 있는데, 그리고 왜냐면 수요일하고 목요일은 제가 음악 방송을 하다 보니까 음악 그, 그쪽 방송이라서 좀 어려울 것 같고, 어, 화요일하고 금요일을 물류 방송으로 계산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어, 잊지 않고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예, 앞으로 방송은 제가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그 골프 프로 자격증을 따서 이제 제가 또 하나의 직업이 생겼어요. 프로 이제 골프 레슨을 하는 티칭이 돼서 일곱 시 반 아니면 여덟 시쯤에 이제 방송을 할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사실은 더, 더 오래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니까, 음, 그거는 제가 방송 확정 일정이 되면 그렇게 해서, 어, 공지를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그리고 우리 네이버 카페가 있는 거 아시죠? 안택만, 안전한 택배를 만드는 사람들, 네, 안택만 검색하셔서 가입하시고, 거기에 이제 방송이라든지 여러분들 제보, 그리고 이제, 음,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만들 테니까 그거 오픈시키면 거기 들어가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제보 저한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프린셜 눈팅스 이십, 아니 <laughs> 이거 물류방송이에요. <laughs> 근데 여러분들 이거 지금 뭔가를 어 그 뭐야 지금 오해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음악방송이 아니고 지금 물류방송을 하고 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물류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저를 한 번 더 보기 위해서 들어오시는 분들도 어, 있으시겠지만, <laughs> 네. 아무튼 물류에 관심이 있고 물류를 알아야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게 사실은 제가 앞으로 생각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고, 택배를 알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다라는 게 이제 물론 이거는 화주사들의 입장이지만 택배를 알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택배 기사님들이, 택배 우리 종사자들이, 저희 동료들이 이러한 음, 물류의 흐름을 알아야 앞으로 택배에 대해서 더 미래를 갖고 더 탄탄한 그런 부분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번에 논문을 쓰면서 박사 학위를 받, 받기 위해서 준비를 하면서 한 번 더 생각하고 한 번 더 생각한 건, 대한민국의 택배 물류산업이 정말로 이제는 엄청 큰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구나. 그 대한민국의 화주사들의 어 진짜 비용에 얼만큼 큰 포지션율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고, 진짜 택배 산업을, 택배 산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을 더 많이 가르쳐서 만들어야 이 사람들이 더 많은 거를 해낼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정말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우리 택배 물류야놀자 우리 구독자분들이 앞으로 더 많이 노력해 주시고 저와 함께 가셔야 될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음, 방송 이제 거의 끝물인데 우리 김우길님 이제 들어와가지고, 네, 반갑습니다. 되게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 제가 뭐 변한 건 없죠. 음, 살만 조금 빠졌고 뭐, 네, 머리가 조금 길었다는 거, 네, 요 정도. 네, 딴 건 뭐 없습니다. 아무튼 아, 우리 공주 유나 사십팔 원이 저도 택배 할까봐요. 미용실이나 하세요. 네, 그냥 미용실 일주일씩 문 잠고 그냥 놀러 댕기지 마시고요. 그냥 미용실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음, 윤팅스 이십오, 네, 우리 님께서는 음, 정년퇴임 준비하시고서 하실 때 임금 피크 들어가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그거 한번 워낙 또 건강하시고 좋으시니까. 근데 지금 사실은 대한민국의 경기 침체로 인해서 택배 자리도 그렇게 많지가 않다라는 게 좀 하나의 문제점이긴 합니다만, 음, 조금은, 예. 네, 머리숱이 부럽다고. <laughs> 엄청 변했습니다. 화면빨이라 모르는 거예요. 네가 어떻게 알아? 네가 그렇게 얘기를 하면 되니 안 되니? 어? 네. 아무튼 제가 <laughs> 네, 변한 거 있죠. 어, 박사 된 거 맞고 다리 다친 건 아킬레스건이 끊어졌다라는 거. 여러분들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늘 얘기할 건데 한순간입니다. 저도 이렇게 될지 몰랐어요. 정말로. 저도 진짜 운동이랑 운동은 정말 오래 했던 사람인데 한순간에 빡 하고서 나가는데, 야, 이거는 진짜 이건 아무도 못 말려요. 진짜로. 네. 아무튼 여러분들 진짜 아시겠지만 택배하면서 아킬레스건 나가면 바로 집에 가셔야 돼요. 택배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지금 어, 재활까지 총 한 십 개월 정도를 지금 이렇게 다녀야 되는데, 음, 진짜 조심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겨울철 지금 방, 빙판길 안전운전도 중요하지만 배송하실 때 그리고 물건 상하차 할 때 그때도 진짜 다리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 알겠습니다. 섬나라 다둥이님 고만 아프라고요. 알겠습니다. 진짜 이제 저도 건강 챙기면서 이제 진짜 조심조심 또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어, 이렇게 진짜 오래간만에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번 주 금요일부터는 정상적으로 택배박사 찐 택배박사 윤성과 함께하는 물류야놀자, 음, 이번 주 금요일부터 여러분들과 제대로 된 어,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번 주 금요일날 저녁 일곱 시 반 아니면 여덟 시에 여러분들과 어, 물류야놀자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랜만에 외쳐보면서 마무리해야겠네요. 제가 택배박사 윤성과 함께하는, 그러면 여러분들이 글로 타이핑으로 물류야 놀자라고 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좋은 밤 되시고 안전운전 하시고, 내일은 또 물량이 좀 있겠죠. 삼 일 동안 쉬었다가 이제 다시 시작하는 거니까 늘 건강 챙기시고 늘 안전운전 하시면서 이번 주 금요일날 무사히 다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택배박사 윤성과 함께하는 물류야 놀자였습니다.